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약 같은 산채나물 비빔밥을 해보겠습니다. 아, 요즘 원추리가 조금만 지나면 억세서 먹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맛있고 영양이 좋은 원추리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원추리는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정원에 심는 화초로도 우리가 많이 이렇게 심는데요. 그 노화 방지와, 노화 방지와 불면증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필히 산에서 나는 원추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원추리 삶은 거 시간이 많이 가게 원추리 삶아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중풍에 좋다고 하는 방풍나물이에요. 다 이 분씩 삶았어요. 미나리는 일 분 정도 삶았습니다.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어, 썰기 전에요, 토란대를 작년 가을에 말려둔 것이 있거든요. 그거를 쫑쫑 썰어서 일곱 가지 양념해서 이제 볶아놨습니다. 일곱 가지 양념을 해서 토란대를 작년 가을에 말려뒀던 거를 삶아서 밤새도록 울려서 볶았습니다. 이쪽 한쪽에는 소고기 백오십 그램을 불고기 양념장을 해서 이제 볶아냈습니다. 오늘 들어갈 재료는요, 원추리, 더덕, 방풍, 토란대, 취나물, 새송이, 표고버섯, 미나리입니다. 그래서, 어, 당근까지 해서 이것저것 해서 열한 가지의 재료가 되겠습니다. 아, 이제 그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요, 새송이 버섯 칠십 그램씩, 미나리 칠십 그램, 어, 은행 칠십 그램, 그리고 당근은 많이 들어가면 양냄새가 나요. 당근은 약간. 그리고 요거는, 어, 더덕인데요. 볶거나 삶지 않고 본연의 맛을, 향을 살리기 위해서 생으로 잘게 썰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 살짝 전자레인지에다가 익혔어요. 이렇게 볶으면 좀 식용유에 느끼한 맛 나서 비빌 때 참기름을 넉넉히 둘 거니까 그냥 살짝 익히기만 했습니다. 양념을 해서 무칠 거예요. 원추리, 방풍나물, 미나리 이렇게 해서 무쳐 볼게요. 양념간장은요, 여기다 진간장, 진간장을 두 스푼을 넣었어요. 두 스푼을 넣고 파하고 쪽파하고 홍고추를 두 개, 예, 쪽파는 세 뿌리를 다져서 간장에다 넣었습니다. 진간장 두 스푼, 요거는 매실입니다. 매실 한 스푼 반 들어가겠습니다. 진간장 두 스푼 올려 넣고요. 액젓은 한 스푼 들어갑니다.
저는 이렇게 그 다시마를 불에다 기름 없이 구워가지고 이렇게 빻아놨거든요. 다시마 가루를 한 스푼 넣겠습니다. 천연 조미료 들어갔어요. 쪽파가 좀 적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들어갑니다. 네, 진간장 두 스푼 들어갔어요. 두 스푼 들어갔고요. 매실 두 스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까나리 액젓이 한 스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쪽파 네 뿌리하고 홍고추 잘게 다진 거 두 개가 들어갑니다. 요거는 지금 원추리 삶아놓은 거예요. 삶아서 이렇게 이게 원추리가 요즘은 조금 있으면 이게 없어서 못 먹거든요. 사월 초까지는 먹을 수 있습니다. 원추리 삶아 놓은 거. 그리고 방풍나물, 중풍을 방지한다 그래서 방풍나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간에 좋은 미나리나물. 이 나물들이 다 칠십 그램씩 했어요. 은행도 칠십 그램, 더덕도 칠십 그램, 새송이 버섯 칠십 그램, 표고버섯 칠십 그램. 당근은 약간 많이 넣으면 향이 강해서 맛을 뺏기거든요. 그래서 약간 들어갔습니다. 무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양념간장에 깨소금 좀 듬뿍 넣어줍니다. 참기름 두 스푼 들어가요. 예, 고추장으로 해도 맛있지만 산채 비빔밥은 간장 양념이 훨씬 맛이 그 본연의 맛을 살려줍니다. 그래서 저는 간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고추장이 좋, 좋으시다면 고추장으로 양념 하셔도 됩니다. 원추리가 이렇게 잘게 썰어야 돼요. 그래 비빌 때 부담스럽지 않도록 썰어주고요. 방풍나물도 칠십 그램, 원추리도 칠십 그램 이렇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미나리는 요거는 이 분씩 데쳤는데요. 미나리는 살짝 데쳐야 돼요. 일 분 정도 데쳤습니다.
그래서 양념을 할 거를 미리 덜어 놓겠습니다. 양념할 것을 미리 덜어 놓고 요 양념간장으로 무칠 거예요. 여기 마늘이 세, 세 스푼 들어갔어요. 그래서 무쳐줍니다. 아주 미나리는 간에도 좋대요. 그리고 피를 맑게 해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서 고혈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더덕은 무치지 않을 거예요. 그냥 아삭하면서 더덕의 그 향을 지니기 위해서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추리나물 줘봅니다. 약간 삼삼하게 해주세요. 간장을 밥 비빌 때 넣기 때문에 약간 삼삼하게 해주세요. 예, 원추리나물 다 됐습니다. 양념간장만 하면 간단해요. 다듬고 뭐 삶고 하는 게 좀 번거롭긴 한데요. 일 년에 봄에 한두 번 먹을 거 그 정도 또 수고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원추리를 참 좋아해요. 새콤하게 고추장도 넣고 식초도 넣고 약간 달달하게 무치면 맛있는데 오늘 비빔밥에는 식초가 안 들어가고 대신 약간 새콤한 매실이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소고기 살치살로 백오십 그램 들어갔어요. 볶았어요. 불고기 양념장에서. 요거는, 어, 토란대 똑같은 불고기 양념장을 해서 볶아놨습니다. 그래서 같이 놓을게요. 방풍나물, 원추리, 이렇게 다 해서 열한 가지예요. 근데 이런 거 뭐 가감해도 돼요. 더 드셔도 되고 또, 어, 구입하기 어려운 거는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됐는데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요즘 방풍나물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조금 더 있으면 더 억세지기도 하거든요. 중풍을 방지한다고 하니 여러분들께서 많이 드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담아 볼게요. 자, 미나리 색깔대로 그린색, 새송이버섯, 그리고 더덕, 더덕은 삶거나 데치거나 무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더덕만, 다른 거는 다 양념을 했어요. 미나리를 조금 더 담을게요. 그리고 표고버섯에 또 브라운 색깔, 흰색의 화이트, 미나리의 그린 색깔 아주 이쁘네요. 그리고 더덕이 들어, 토란대가 들어갑니다. 담고요. 그리고 원추리 나물, 그리고 고기 이백 그램 볶았습니다. 불고기 양념해서 볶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은행을 육십 그램 삶아서 후라이팬에다 볶아서 껍질 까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이게 한 사, 오 인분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게 양념간장이에요. 양념간장. 예, 이제 열한 가지의 모든 재료를 담아봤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제 밥을 이렇게, 음, 비빔밥 그릇에다 담아서 양념간장을 이렇게 맛있게 해서 간장으로 오늘은, 어, 산채 비빔밥을, 정말 비빔밥이 아니라 보약 같은 산채나물 비빔밥이에요. 열한 가지의 재료를 넣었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어, 가감을 하셔서 빼도 되고 더 넣-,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어, 오늘 영상 올린 거는요, 특히 이 더덕은 일체 양념하지 않고 볶거나 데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본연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어, 그래서 흰색의 더덕과 새송이, 그린색의 원추리와 방충나물, 취마나물, 또 브라운색의 표고버섯, 그리고 빨간색의 당근, 여러 가지 이 색깔마다 다 영향이 다르대요. 그래서 뭐 흰색은 폐에 좋고 빨간색 이런 이제 당근 같은 거는 이제 심장에 좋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열한 가지 재료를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정말 여러분들의 건강을 잘 관리하시고 또 더욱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마지막으로 제가 마무리를 안 했네요. 제가 양념할 때 통깨를 많이 넣었는데 마무리, 이 통깨를 넣는 이유는 이 음식에 손을 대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한식을 우리가 배울 때 왜 뭐 맛있으라고 넣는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먹다 말은 반찬을 자꾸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다른 사람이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된다고 합니다. 오늘 또 건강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